보여드릴 제품이 있죠. 네, 기능성 미라이입니다. 미라이. 이거 제품 지금 뭐 직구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미라이 상의 같은 경우는 작년에 나온 제품이에요. 소개가 좀 늦었습니다. 이게 이런 라벨도 한번 봐보세요. 라벨 굉장히 잘 만들었죠. 미라이 뜻이 미래입니다. 미래, 퓨처. 스위트로시 라벨이 붙어 있는데 이 제품의 특이성, 이 원단의 특이성이 뭐냐면 땀이나 악취 이런 것들을 최대한 억제를 해준다. 과학적으로 냄새를 제거해주고 탈취 효과 당연히 뛰어나다. 또 하나는 일반 재봉실에 비해서 굉장히 튼튼합니다. 1.5배 정도 튼튼한 그런 원단이 되고 있어요. 열어보면은 두께감이 있어요. 두께감이 있는데 비추면은 또 비춰진다. 이렇게 목 뒤쪽이나 이런 부분은 커버가 돼 있어요. 미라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100% 완전 실전형 기능성 도복이다 얘기를 하긴 어렵고, 저희 지금 오리진과 비슷한 그런 어떤 포지션에 위치한 게 아닌가. 보시게 되면은 폴리에스테르인데 면과 비슷한 그런 두께감과 촉감을 갖고 있어요. 컬러는 지금 우리 오리진과는 컬러가 좀 달라요. 저는 개인적으로 오리진 컬러가 좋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네, 아닙니다. 농담입니다. 미라이 컬러도 굉장히 이쁘고 품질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실질적으로 미라이 상의도 앞쪽이 이렇게 팔 쪽이 U자로 이렇게 U자가 타원형으로 이렇게 따개져 있어요. 그죠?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고, 이 제품도 특이사항 중 하나가 맵시가 납니다. 입었을 때 굉장히 맵시가 나는 옷이기 때문에 전통적인 어떤 그 우리 검도복의 외형을 갖고 있다. 미래형 폴리에스테르다, 원단 자체가. 그리고 검도복에 요구되는 적당한 두께, 두께감 있죠, 그죠? 그 다음에 최고의 흡한성, 스트레치성, 검도로부터 받는 스트레스를 경감시켜준다, 이 원단 자체가. 봉제사의 소취사를 사용해서 땀투성이의 싫은 냄새, 그러니까 땀 냄새를 좀 많이 해소해준다, 이런 스위트로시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. 자, 그 다음에 주의사항이 있어요. 오랫동안 이제 최적의 상태로 입기 위해서는 옷을 뒤집어서 세탁해주세요. 세탁망에 넣어서 뒤집어서 세탁해 주시면 더더욱 좋고, 표백 효과가 있는 세제는 사용하지 말라고 되어 있네요. 그 다음에 당연히 직사광선에서 건조를 하게 되면 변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주의해 주시라고 여기 써 있습니다. 지금 미라이는 실질적으로 상의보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 게 하의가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하의가 같은 폴리에스테르인데 원단 자체가 너무 예뻐요. 지금 트렌드죠. 앞쪽에 주름을 다 박아놨습니다. 안쪽에도 주름이 다 박혀 있어요. 벨트 쪽에 원단이 하나 덧대져 있죠. 이게 지금 장단이 있습니다. 원단이. 단점은 좀 약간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게 있어. 이게 도대체 왜 있는 건가? 이게 뭐 기저귀도 아니고 이게 왜 있나? 근데 이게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앞쪽 자체가 굉장히 단정해집니다. 끈을 묶었을 때 평평하게 딱 펴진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장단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있으면 좋고 없어도 큰 문제가 없는 그런 원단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도 미라이 이렇게 라벨이 붙어 있고 스위트로시 라벨이 붙어 있어요. 또 하나 특이한 점이 호수가 <laughs> 이쪽에 붙어 있어요. 지금 호수 라벨이 굉장히 특이한 것 같고, 지금 26호인데 이 틀 자체가 굉장히 넓습니다. 지금 보면은 이 양쪽과 양쪽이 넓다는 뜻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성인들, 약간 체격이 좋으신 배 나오신 분들이 입어도 앞주름이 벌어질 확률이 조금 줄어들게 된다. 단 여자들이나 마른 분들이 입었을 때는 옆에가 약간 처질 수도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저희 쪽하고 상의를 하셔갖고 사이즈 체크를 잘 하시면 돼요. 세현은 10단위로 나오죠, 그죠? 여기는 5단위로 나옵니다. 그러니까 세현은 26, 27, 28, 29 이렇게 나가는데 여기는 26, 26.5, 27, 27.5, 28, 28.5, 29 이렇게는 안 나오고 로얄 사이즈까지만 그렇게 나옵니다. 지금 카탈로그 보면은 23, 24, 그 다음에 24부터 24.5가 나옵니다. 24.5 쭉 나오다가 26.5까지 나오고 27부터는 10단위로 나옵니다. 27, 28, 29. 그러니까 로얄 사이즈만 0.5단위로 나오니까 굉장히 그런 것도 머리를 잘 쓴 것 같은데 우리는 그렇게 할 일본처럼 많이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. 또 하나 이 제품 끝선 보시면은 굉장히 좀 얇게 해놨죠. 우리 호구에도 귀무자에도 이런 식으로 해놨잖아요. 끝선 얇게 해놨기 때문에 입었을 때 굉장히 맵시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깨알같이 또 이런 라벨도 두꺼운 종이로 해놨어요. 이렇게 여기 끈으로 이렇게 묶어놨다고, 끈으로. 그 다음에 우리 검도용구 매뉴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옷 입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.
까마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밑에를 찍어주시겠어요? 뒤가 이게 살짝 올라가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까 리본 묶을 때 위로 좀 이제 끈을 이동시킨 게 그 이유예요.
위아래 간격이 어느 정도 살짝 있어야 됩니다.
이 제품은 애초에 뒷판을 날려버렸습니다. 이렇게 뒤에가 짧아요. 제대로 안 입게 되더라도 옷 뒤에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옷이 굉장히 이쁜 옷입니다. 그래서 이게 미라이는 세현 쪽에서 구매하시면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모든 AS를 책임져 드립니다. 밑단 수선 이런 거 1회 무상으로 해드리는 거 아시죠? 자, 그 다음에 자수 같은 경우도 저희가 무상으로 해드리니까 이제 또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연락을 주십시오. 절찬리에 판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희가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마치겠습니다.
Victory and Challenge. 세현.